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시월 오일 일요일 새벽, 여기는 캐나다입니다. 오늘도 어, 다 같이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연휴 잘 어, 쉬고 계시죠? 자, 저희는 이 이제 새로 오신 분들을 위해서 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에, 문장을, 성경을 그 앞에서부터 바로 우리 한글 읽어가듯이 해석해 나갑니다. 그리고 어, 아무리 문장이 길더라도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로만 이렇게 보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세 단어, 네 단어, 우리의 익숙한, 그렇게 하면 해석의 문제가 전혀 안 되니까 그렇게 보는 거를, 그렇게 보도록 이렇게 어, 공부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면서 힘을 얻읍시다. 자, 백사십삼 장, 시편 백사십삼 장 처음부터 나갈 차례입니다. A prayer for help, 도움을 청하는 기도. Lord, hear my prayer. In your righteousness, listen to my plea. Answer me in your faithfulness. 오늘은 제가 좀 잘 보입니다. 상태가 좀 괜찮네요. Lord, 주님이시여, hear my prayer. 저의 기도를 들으소서. In your righteousness, 당신의 의로우심으로 listen to my plea. 저의 간청에 귀 기울여 주시옵소서. Answer me. 답해 주십시오, 제게. In your faithfulness, 당신의 신실함으로. Don't put me, your servant, on trial. No one is innocent in your sight. Don't put me, 저를 쳐놓지 마십시오. 제가 누구냐면 your servant, 당신의 종인 저를 on trial, trial에다가 놓지 말래. 그러니까 저를 그 재판에 회부시키 마십시오. 재판에 넘기지 마십시오 이거예요. No one, 아무도 is innocent, 무고한 사람이 없습니다. In your sight, 당신은 보시기에는. 그러니까 당신 당신 앞에서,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전부가 결백하지 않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전부 다 흠이 있는 거지. 그런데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그러니까 저희를 이쁘게 봐주시라는 얘기예요. 자, 이제 한 칸 띄었습니다. My enemies have hunted me down and completely beaten me. My enemy. 제 적들이 have hunted. 어, 완료로 썼어요. hunted. 사냥하는 거야. me, 저를 down. hunt, 사냥에 내려가는 거야. 아래로 쭉. 그러니까 보통 사냥하게 되면 그 치 올라가는 것보단 아래로 내려가면 사냥하는 게 많은 것 같아. 그래서 사냥에 내려가는 거야. 아래로. 그래서 이 사냥, 그러니까 이제 추적하는 거지. 추격하는 거야. 그렇게 해서 and completely defeat me. 저를 완전히 무찔렀습니다. 제 적들이.
그래서 they have put me in a dark prison and I'm like those who died long ago. 그래서 나의 they는 my enemies예요. 제 적들이, 그놈들이 have put me, 저를 쳐넣었어. In a dark prison에. In a dark prison. 어두운 감옥에 쳐넣었습니다. 그놈들이. Have put이야. 그러니까 여기서도 완료로 쓴 거야. 그래서 put이 보면 put, put, put이야. 그러니까 동사 변화가. 그래서 and I'm like. 그래서 저는 I'm like, like 뒤에 거와 같아. Those, those와 같아. Those가 누구냐면 who died long ago. Died 죽은 거야. Long 오래전에, 오래전에 죽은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So 그래서 I'm ready to give up. I'm in deep despair. 그렇게 해서 저는 감옥에 지금 어두운 감옥 속에 있어. 그래서 저는 I am ready to give up. 저는 지금 포기, 막 그냥 포기할 준비가 돼 있어. 그러니까 막 포기할 상태입니다. 제가 I'm in deep despair. 저는 깊은 절망에 빠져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제 자신을 표현을 했어요. 조절 좀 하고요. I remember the days gone by. I think about all that you have done. I bring to mind all your deeds. I remember. 저는 기억합니다. 또는 회상합니다. The days. 그 날들이야. The 날들인데 the days가 뭐냐면 gone, gone by. 가버린, 응? 가버린 날들. 그러니까 과거를, 과거를 회상합니다 이거지. 가버린 지나간 날들을 회상합니다. I think about. 저는 생각해. Think about all이야. 모든 것을 생각해. Think about all. 모든 것. 근데 모든 것이 뭐냐면 that you have done. 당신께서 하신 모든 것을 제가 생각합니다. 감옥 안에서. 그리고 I bring to mind. 그리고 bring to mind를 한 단어로 봐야 돼. 그래서 mind하게 가져가는 거예요, 저를. All your deed. 그 당신께서 하신 모든 것들을 그 떠올립니다, 이거지. 응? 이 mind는 이제 동사로 쓴 거예요. 그래서 그 제, 제가 bring to mind야. 그러니까 생각하게 가져가는 거야. All your deed. 당신이 하신 모든 그 업적들, 일들을 떠올립니다. 이제 감옥에서 생각하면서.
I lift up my hand to you in prayer. Like dry ground, my soul is thirsty for you. 그래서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저는 I lift up, 올렸어. My hand, 제 양손을 올렸음, 올립니다. To you, 당신께 in prayer, 기도하려고. 그래서 양손을 들어 올려 기도합니다. 이거야. 이제 회상하면서 생각하고. 어떻 그래서 like like dry ground, 요게 수식어야. Like dry ground. 요게 이제 세미콜론이 있잖아. 그러니까 이제 상세 설명이거든. Like dry ground. 그러니까 마른 땅처럼. 요건 수식어야. 그래서 my soul, 제 혼이, 요게 주어야. soul이. My 혼, 제 혼이 is thirsty. 갈망합니다. 목탑니다. For you. 당신이, 당신으로 목탑니다. 제가. 응? 갈, 당신으로 갈증이 심하다는 거야. 아, 요렇게 이제 그 내용이 또 자기의 그 심각한 상태. 예, 그리고 아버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아버지의 그 하신 구약에 하신 그거를 다 떠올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금은 이제 예수님은 나오지 않은 상태지만 제가 이제 아, 아, 기도하는 걸 하다 보니까 기도 내용이 나왔네, 저도. 그러니까 예수님이 없던 시절이죠, 이 시절에는. 그래서 answer me now, Lord. I have lost all hope. Answer me now. 지금 제게 응답해 주십시오. 주님이시여. I have lost. 여기도 완료로 썼어. 나는 완전히 잃었습니다. All hope. 여기서 이제 lost를 과거 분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lose지. Lose, lost, lost야. 아마 그렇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lose, L O S E. 현재는. 그래서 이건 이제 제가 완전히 잃었습니다. All hope. 모든 희망을. 절망이니까. 그래서 don't hide yourself from me or I'll be among those who uh, go down to the world of the dead. Don't hide yourself. 당신 자신을 숨기지 마십시오. From me. 저로, 저에게서 숨기지 마십시오. Or, 여기서는 or는 그렇지 않으면을 쓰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I will be among those. 저는 those들 가운데 있을 겁니다. Those들 가운데 있을 거야. I'll be 있을 거야. Among those. 그 those들 가운데. Those가 누구냐? Who go down이야. 내려가는 거야. To the world of the dead. 저 세상으로 내려가는 사람들 사이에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뭐야? 죽어서 어? 지옥 저 세상으로 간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저를 도와주지 않으면. Remind me each morning of your constant love, for I put my trust in you. Remind me, 저를 그 회상시켜 기억을 좀 다시 살려주세요. Each morning, 매일 아침 of your constant love, 당신의 변함없는 사랑을.
For 왜냐하면 I put my trust in you. I put my trust in you. 제가 그 믿음을 당신께 두고 있어. 그러니까 제가 당신을 믿기 때문입니다. 제가 당신을 믿으니 음, 제게 그 당신 매일 아침 매일 아침 그 당신 사랑을 응? 회상시켜 주십시오. 그러니까 다시 돌려달라는 얘기야. 제가 이 감옥 속에 있는데 지금 저를 구해 주시라는 얘기를 이렇게 하는 거죠. My prayer go up to you. Show me the way I should go. My prayers, 제 기도가 go up to you. 당신께 올라갑니다. Show me, 제게 보여주세요. The way, 그 길을. 길을 제게 보여주십시오. 그 길이야. 그 길이 뭐냐? I should go. 제가 가야 할 길을 보여주십시오. 이렇게 간절히 기도를 올렸습니다. 자, 이제 조절하고 또 이제 내용이 좀 바뀌어요. 한 칸 띄었어. I go to you for protection, Lord. Rescue me from my enemies. I go to you. 제가 당신께 갑니다. For protection. 보호를 보호해달라고. Lord, 주님이시여. Rescue me. 저를 구해 주십시오. From my enemies. 제 적들로부터. You are my God. Teach me to do your will. 당신께서는 You are my God. 당신은 저의 하나님이십니다. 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teach me. 제게 가르쳐 주십시오. To do your will. 당, 당신의 뜻을 하게, 당신의 뜻을 하도록 제게 가르쳐 주십시오. Be good to me and guide me on a safe path. Good to me. 제게 잘해 주십시오. And 그리고 guide me. 저를 인도해 주십시오. On a safe, safe path로. 그러니까 안전한 길로, 안전한 길로 저를 인도해 주십시오. Rescue me, Lord, as you have promised. 이 문장이 이제 안 끝났는데, Rescue me, 저를 구해 주십시오. Lord, 주님이시여. 왜? As you have promised. 당신께서 have promised야. 완료야. 이미 하신 거야. 완전하게. 약속하신 대로 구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대로 당신이 말씀하셨으니까 저를 구해 주십시오 이거야. 우리가 기도를 꼭 이렇게 해야 된다 그랬어요. 당신이 약속하신 거야. 당신이 말씀하신 거야. 이렇게. 그러니 더 힘이 더 들어간 거지. 약속을 지키시라는 거야. 이행하시라.
그래서 in your goodness save me from my troubles. In your goodness. 당신의 선하심으로, 선하심으로 요거야. Save me. 저를 구해주십시오. From my trouble. 제 그 어, 어려움 또는 고통으로부터 저를 구해 주십시오. Because of your love for me, kill my enemies and destroy all my oppressors, for I am your servant. Because of your love for me. 저에 대한 당신의 사랑으로 인해 사랑을 저, 저를 어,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런 말이지. 당신께서 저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kill my enemies. 제 적들을 죽여주십시오. And 그리고 destroy, 그 파멸시켜 주십시오. All my oppressors. 저의 모든 억압자들을. For, 이것은 이유로 쓴 거예요. For I am your servant. 제가 당신의 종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백사십삼 장이 힘있게 끝났습니다. 기, 기도를 아주 빡세게 했습니다. 힘있게. A king thanks God for victory. 왕이, 한 왕이 thanks, 감사를 드립니다. God, 하나님께 for victory, 승리에 대해. Praise the Lord, my protector. Praise the Lord. 주님을 칭송합니다. 주님이 누구야? My protector. 제 보호자이신, 방어자이신 그 주님을 칭송합니다. He trains me for battle. 그분께서는, 주님께서는 trains, 저를 훈련시키십니다. Me for battle. 전투를 위해 저를 훈련시키시고 and 그리고 prepares, 준비시키셔. Me, 저를 준비시키십니다. For war, 전쟁을 전쟁을 위해 준비시키십니다. 훈련시키시고 준비시키셔. He is my protector and defender, my shelter and savior, in whom I trust for safety. He is, 그분은 my protector and defender, 저의 보호자이시며 방어자이십니다. My shelter and savior, 저의 쉼터이며 그리고 그 아, shelter지. 그러니까 저의 쉼터이며 저의 구원자이십니다. In whom. 여기서 이제 in whom 요렇게 나오면 좀 이제 우리가 아, 요게 딱 그냥 막 안 나와 있지. 그래서 그분이라는 거, 그분을. 요 whom은 목적격이잖아. 그분을이야. 근데 그분의, 그분을 그분 안에서거든. 그러니까 이게 I trust in whom이야. 이렇게 봐야 돼. 요게 in이 I trust in이라는 거야. 제가 그분을 믿는다는 거야.
그래서 요게 앞으로 나왔, 요 뒤에 있는 건데 앞으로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아주 어, 편하지. In whom I trust야. 그러니까 I trust in whom이야. 저는 그분을, 이 whom 목적격이야. 그분을 믿습니다. 왜? For safety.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in whom 요 전치사가 요렇게 나오면 whom만 나오면 그래도 아, 이 알아먹겠는데 in이 나와요. 꼭 우리 전치사 따라 나오거든. 근데 이게 따라 나오는 건 여기 뒤에 가서 붙는다고 보시면 딱 맞아. 어, 어, 써봐. 아, 아, 보였구나. 보였는데 내가 더 그렇구나. 아, 보였어. 어, in whom까지. 아, 미리 좀 조절을 해놓고. He subdued the nations under me. He, 그분께서는, 이 주님께서 Lord subdue. Subdue는 굴복시키다, 또 복종시키다 이런 거예요. 완화, 또 이렇게 완화시키고 이런 거. 그래서 subdue, 굴복시키셨습니다. 시키십니다. The nations. 그 민족들을, 문민족들을 굴복시키십니다. Under me, 제 발 아래다 굴복시키십니다. 승리하셔가지고 제 발 아래다 꿀린다는 거예요. Lord, what are mortals that you notice them? Mere mortals that you pay attention to us. 요렇게 이제 이렇게 컴마 있고 자꾸 이렇게 나오면 또 우리가 두렵죠. 잘 안 되지. 근데 그럴 거 없어. 다 끊어 놓으셨어. 문장을. Lord, 주님이시여. What are mortal. Mortal이, 이 mortal이 뭐냐 이거야. Mortals가 뭡니까? 그냥 mortal이, 예, mortal만 나오게 되면 이게 이제 죽어질 운명이잖아요. Mortal. 그러니까 영속성이 없는 거야. 꼭 죽어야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에스가 붙었어. 그래가지고 인간을 얘기해. 우리 사람. 사람이 무엇이간데 이런 말이야. 사람이 무엇입니까? 콤마가 있지. 그럼 다시 한번 또 하는 거야. That. 근데 그 사람이 뭐야? You notice them이야. 이 them이 mortal이에요. 사람들이야. 인간들. 그래서 당신은 그 인간들을 아시는, 아시는 그 인간들. 근데 mere mortal이야 또. 여기서 세미콜론이지. 또 한 번 더 설명이야. 아, 단순히, 단순히 인간일 뿐인데 이런 말이지. 단순히 인간들인 이런 얘기야. 인간인. 근데 그게 누구야? That you, 당신께서 pay attention to us. 당신께서 pay attention. Attention to 하면 그 신경 쓰는 거지. 그리고 집중하는 거. 응? 저희를 신경 쓰시는 그 단지 인간일 뿐인, 응? 저희가 무엇입니까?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길어진 거를 이 인간이 무엇입니까? 이 말인데 이걸 다 이렇게 설명을 한 거야. 여기까지.
당신이 알고 계시는 인간이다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단지 인간일 뿐이라는 거야. 죽을 운명이라는 거야. 근데 거기다가 당신이 pay attention to us, 저희를 신경 쓰신다는 거야. 신경 쓰시는 그 인간이 무엇이기에 이런 말이야. 그걸 갖다 이렇게 길게 쓴 거예요. 단지 인간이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인데 그 인간들이 무엇라고 무엇라고 신경 쓰십니까? 이거야. 그 하찮은 인간에게 무슨 저희에게 이렇게 신경을 쓰십니까? 이렇게 쓰신 거야, 이게 지금. 그걸 이렇게 길게 썼기 때문에 예, 이 우리가 좀 이게 문장이 헷갈리는 거지. 이렇게 안 써봐서. You are like a puff of wind. Our days are like a passing shadow. We are. 저희는 like야. 같아. 뭐 같아? 요 뒤에 거 a puff of wind. 한 번 부는 바람. A puff of wind는 한 번 부는 바람이야. 한 줄기 바람. 그래서 저희는 그냥 한 줄기 바람과 같습니다. 바람이 한 번 지나면 끝나잖아. 그래서 그냥 한 번 부는 바람과 같습니다. 그래서 our days, 우리의 날들이야. 저희의 날들. 그러니까 저희의 그 이 days로 쓴 거는 그냥 일상을 얘기하는 거지. 우리의 삶. 그래서 우리의 삶은 are like, 같아. 또 뒤에 거와 같아. A passing shadow. 한 단어로 봐야지. A passing shadow야. 그 지나가는 그림자와 같습니다. 저의 인생은 이런 얘기예요. 저의 삶은 지나가는 그림자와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림자가 해만 지나가면 없어지잖아. 그냥 스쳐 지나가는 거야. 그냥 스쳐 지나가는 인생입니다. 이 하잘것없는 사람입니다, 저희는. 그런데다 근데 당신께서 신경을 쓰셔 주신다는 거지. 이 하찮은 인간에게. 아주 하찮은 인간인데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저희를 이렇게 신경 쓰십니다 이거야. 얼마나 감사하다는, 참으로 감사하다는 표현을 이렇게 미천한 걸로 나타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이 이제 끝났고 한 칸 띄었습니다. O Lord, tear the sky open. 안 tear the tear네. Tear the sky open and come down, touch the mountains and they will pour out smoke. O Lord, 주님이시여. Tear the sky open이야. Tear open이야. 그러니까 찢어 발기는 거야. <laughs> 이제 너무 강하게 썼지 그 표현을. 그래서 하늘을 음? 여십시오 이런 얘기인데 여십시오인데 좀 강하게 쓴 거지. Tear를 쓴 거니까. 응? 앞에다 그냥 open the sky만 해도 돼. 근데 여기서 tear를 open을 그 저걸로 이게 동사로 쓰지 않은 거야. 그럼 뭐냐면 그 찢어, 찢는 거에다 강조를 준 거예요. 하늘 그 강하게 그러니까 하늘을 open open the sky만 해도 되는데 tear tear sky open을 쓴 거기 때문에 그냥 강렬하게 그냥 하늘을 찢으셔가지고 찢어서 여는 거야. 찢, 열리게 찢으셔가지고 그 다음에 come down, 내려오십시오, 아래로. 응? 땅으로 내려오십시오. 그래서 touch the mountain, 그리고 산을 산들을 만지십시오야. 건드리십시오. And 그러면 they will pour out. 그거 they는 여기서 mountains예요. 그래서 산들이 pour out smoke, 연기를 뿜어낼 겁니다. 화산이 터진다는 거야. 뿜어낼 겁니다. 그리고 send flash the lightning and scatter your enemies. Shoot your arrows and send them running. Send the flash of lightning 한 단어로 봐야 돼. 번개를 치십시오야. 번개를 치십시오. And 그렇게 해서 scatter, 흩으십시오. Your enemies. 당신 적들을. 그리고 shoot your arrows. 화살을 쏘십시오. 그럼 그럼 그렇게 쏘셔가지고 send them running이야. Them은 이거 enemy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적들. 요 어, 적이 어디 나왔는데 요 enemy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요 enemy. Enemy들을 running, 도망치게 하십시오. 이거야. Reach down from above, pull me out of the deep water and rescue me. Save me from the power of foreigners who never tell the truth. 아, 안 보이는구나. 아, 조절을 하고요. 다시. Reach down부터 다시. Reach down from above, pull me out of the deep water and rescue me. Save me from the power of foreigners who never tell the truth and lie even under oath. 여기까지 길죠? Reach down이야. 그러니까 뻗으십시오, 아래로. 아래로 뻗으십시오야. Reach down. 여기서 이제 다다르다 이런 것보다는 뻗어라야. 그래서 여기서 reach down. 그러니까 뭐를 팔은 안 나왔는데 팔을 뻗으십시오라는 말이죠. 손을 뻗거나 팔을 뻗거나. 그래서 팔을 뻗으십시오. From above. 위에서부터 위에서 아래로 팔을 뻗으셔서 pull me, 저를 땡기십시오. Out of deep water, 깊은 물에서 저를 땡기십시오. 그래가지고 and rescue me, 저를 구해 주십시오. Save me, 저를 구해 주십시오. From the power, 그 권세에서 of foreigners, 이방인 놈들의 권세에서 저를 구해 주십시오.
그래서 이제 컴마가 있지. 지금 또 다시 설명. Who, 그자들이야. 이제 foreigner들이야. 그자들은 never tell the truth. 절대로 진실을 말하지 않습니다. 말하지 않고 and lie, 거짓말을 합니다. Even on the oath. Even on the oath야. 그러니까 그 맹세 아래거든요. 그러니까 심지어 맹세 아래. 그러니까 맹세코지. 우리말로는 맹세코 거짓말을 합니다. 그렇게 이제 I will sing, 이제 한 칸 띄었어. 이제 그렇게 해서 I will sing, 그래가지고 저는 I will sing, 구해주는 구해주신 거야. 그러니까 그러면 구해주시면 이런 얘기지. I will sing your new song, O God. I'll play the harp and sing to you. 그러면 I will sing, 노래 부르겠습니다. 노래 부르겠습니다. You, 당신께 노래 불러드리겠습니다. A new song, 노래인데 무슨 노래? 새 노래를. O God, 새 노래를 만들어서 새 노래를 불러드리겠다는 거야. 지금까지 부른 노래 안 불러. 예? 그러니까 얼마나 고마워. 그러니까 지금까지 불렀던 노래보다 더 좋은 노래를 만든다는 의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더 new song이야. 새로운 노래를 제가 당신께 불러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시여. 그리고 I'll play the harp. 제가 그 하프를 연주하겠습니다. 하프를 연주하고 and sing to you. 당신께 하프를 연주하면서 play and sing이야. 그래서 노, 연주하고 노래를 불러드릴 겁니다. You give victory to kings and rescue your servant David. You, 당신께서는 give victory, 승리를 하게 해주셔 to kings, 왕들에게. 그렇게 하고 또 rescue, 구해주셔 your servant David. 당신의 종 데이빗을, 그러니까 다윗 왕을 구해주십니다. Save me from my cruel enemies. Save me, 저를 구해 주십시오. From my cruel enemies. 저의 그 잔인한 적들로부터 저를 구해 주십시오. 근데 여기 이제 페이지가 끝났는데 이 문장이 안 끝났어요. 세미콜론 있어. 그럼 넘어가야 돼. 붙들고 할게요. 음, 요 그까지만 이 끝나는 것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 rescue me 예, from the power of foreigners who never tell the truth and lie even on the oath. Rescue me, 저를 구해 주십시오. From the power of foreigners, 이방인 놈들의 그 권세에서 저를 구해 주시고 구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제 콤마가 있어. 그럼 이제 이 foreigner들을 설명하는 거야. Who로. 그들은, 그자들은 never tell the truth. 절대로 진실을 말하지 않습니다. 말하지 않고 그자들은 진실을 말하지 않으며 lie, 거짓말을 합니다. Even on the oath. 그 맹세코 거짓말만 합니다.
음, 그렇게 맞는 거죠. 음. 자, 여기까지. 이거 아까 내용 나온 또 똑같네. 네. 그렇게 해서 오늘 여기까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 연휴 기간인데 잘 지내십시오. 내일 뵙겠습니다.